키프로스, 영어로는 사이프러스는 지중해 서쪽 끝 터키 아래에 있는 제주도 5배 정도의 크기, 인구 130만의 작은 나라, 그리고 1인당 GDP는 3만 불 정도이다. 특이하게 터키가 통치하고 있는 북쪽, 그리스가 통치하고 있는 남쪽으로 구분되어 있는 분단 국가이다. 나는 UN에서 국가로 인정받고 있는 남키프로스 파포스를 갔다. 별다른 특이사항은 없었으나 그 5월에 날씨 좋은 지중해를 한껏 느꼈다. 이후에 덴마크부터 시작, 북유럽 전체 국가를 돌게 된다. 자, 이제 키프로스, 영어로는 사이프러스라고도 하지. 입국. 야, 여기가 바로 이제 공항이 여기 파포스라는 곳인데 바로 이제 그 해변 옆에 있네. 그래서 이제 여기도 공항이 자그마하니까 내려서 그냥 걸어가는 걸로. 공항은 역시나 자그마하니까 여기도 자그마하고, 이제 시내 가는 버스가 다행히 있네. 이제 612번 버스가 이제 시내 다운타운 가는 거. 저게 대표 버스인 것 같아. 이제 거의 1시간 안 돼 올 수 있고. 야, 이게 이런 숙소일 줄은 몰랐는데 완전 한 20평 정도 되는 그냥 콘도네, 콘도. 야, 이게 이렇게 방이 두 개나 있고 나 혼자 쓰네. <laughs> 참나. 또 되게 싼데 이거? 그렇게 따지면 7만 원 정도 하는데. 근데 이 숙소가 <laughs> 나 그냥 파포스 시내에서 가깝고 저렴하길래 예약했는데 완전히 리조트네, 리조트. 야, 이런 데인 줄 몰랐네. 내 방은 저기 2층 빨래 걸어놔가지고. 근데 한 20평 정도 되는 크기에다 방도 두 개나 되고 거실도 있고 아기자기하고 정말 이 도심 속의 리조트네. 근데 이게 7만 원 정도밖에 안 해? <laughs> 어이구. 야, 근데 혼자인 게 참 아쉽다, 아쉬워. 야, 약간 이렇게 좀 오래되긴 했으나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고. 어이구, 여기 추천. 그래서 이 바이크를 빌렸고, 이게 하루에 10유로? 저렴하네. 하루 빌리는 거 치고는. 보통 1시간에 10유로 받던데, 딴 데는. 사실 섬은 여기 특별한 관광지는 없는데 돌아보는 걸로 그냥. 야, 이게 언제나 이 바다는 참 진리야, 진리. 자전거 타고 이제 섬 이제 둘러보는 중. 이게 완전 휴양지네, 휴양지. 야, 이제 점점 날씨 따뜻해지니까 아직까지 수영하기 좀 추운 날씨고. 야, 이제 이게 그냥 이렇게 분위기 좋은 딱 전망 좋은 이제 식당들 쪼르륵 있고. 야, 그냥 딱 그리스 스타일이네. 야, 흰색에 저런 파란 분위기. 여기 딱 그리스 스타일인데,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딱 그리스 스타일. 전형적인 이렇게 평온한 해변 분위기. 야, 확실히 요트가 있으면은 뭔가 좀 약간 그 고급지면서 낭만을 떠오르게 하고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 이쪽이 사이프러스 중심지네. 고색창연한 건물도 좀 있고. 야, 평온하고 좋다. 바닷소리 좀 들리면서 잔잔하면서. 야, 해변, 이 펼쳐진 산책로. 아, 그야말로 여기 사이프러스는 이 유럽인들의 휴양지네. 물론 이비자 섬과 다르게 좀 클럽 그런 건 좀 없겠지만.
야, 점점 이제 피크가 오겠지. 한 5월, 6월, 6, 7월부터 피크가 오기 시작해서 이제. 야, 평온하고 좋다. 이 카메라를 안 잊을 수가 없네. 야, 진짜 그냥 힐링이 되는 것 같다. 졸지에 이제 <laughs> 여행 다니면서 처음으로 자전거 처음 타보는 것 같아. <laughs> 야, 힐링 산책로. 야, 꼭 제주도의 올레길 걷는 거 마냥 딱 그냥. 오늘 날씨 끝내주고. 이 사이프러스가 알고 보니까 참 독특하더라고. 여기도 이제 한국처럼 남북이 분단된, 물론 그렇게 심각하진 않지만 북쪽은 터키가 지배하고 남쪽은 그리스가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구조. 야, 내 인생 청춘의 진짜 이 절정기에 여기서 이렇게 돌아다니는구나. 좋아, 좋아. 한 바퀴 이렇게 삥 돌게 돼 있네. 저기. 오, 좋아. 따라가야지. <laughs> 사실 여기 자전거 못 들어오게 돼 있는데 <laughs> 남들 들어오길래 따라 들어와. 뭐 별말 안 하는 거 보니까. 여기 이렇게 자전거 세워놓고 딱 이렇게 놓으면은 멋있을 것 같아서 한번 찍어보는 중. 야, 진짜 평온하고 파도 소리 슬슬 들리고, 야, 날씨 끝내주고, 현재 기온 23도 정도, 춥지도 덥지도 않은 딱 좋은 날씨. 야, 쾌청한 이 하늘. 야, 그리고 이제 저 바다. 야, 좋다. 내 인생의 봄날에 이렇게, 야, 불타는 청춘 Buldro. <laughs> 야, 이 또 절경을 또 안 찍을 수가 없네. 날씨가 좋으니까 그냥 다 멋져, 다 멋져. 평화롭고. 야, 노래가 절로 나오네. 야, 진짜 노래 흥얼흥얼 되면서. 하긴 근데 중동에서 고생했으니까 여기서 보상받는다는 생각으로. <laughs> 아, 진짜 자유진영이 온 것 같아. 그 꽉 막힌 뭐가 막힌 데 있다가. 근데 인생이 또 이런 걸 또 겪어봐야 또 이제 또 상대적으로 행복한 걸 아는 거니까. 사실 내가 이제 세계여행을 하면서 가장 이제 크게 느낀 건 그거지. 그러니까 이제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나라들 가보면서 되게 힘들게 사는 나라들, 어려운 환경 이런 것도 보면서, 아, 내가 정말 지금 상당히 행복한 위치에 있구나, 뭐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 나로서는 그게 세계여행에서 가장 크게 느꼈던 것 같아. 야, 드디어 이제 뭐 이게 아점으로 먹을 이제 이거 샌드위치랑, 야, 맥주. 야, 이 진짜 유럽권에 가서 맥주를 마음껏 먹었으니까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야, 그리고 이 바다. 야, 좋아, 좋아. 야, 중동에서 개고생하다 여기 와서, 야, 진짜 날씨도 좋고 너무나 좋다. 이게 인생의 행복이지. 자, 이제 파포스의 부동산 가격이 궁금해서, 방 3개짜리가 30만 유로 정도, 얘는 20만 유로.
쟤는 10만 유로 정도 되네. 방 두 개짜리가. 전체적으로 뭐 어디 중심지인지 어딘지 모르겠는데 뭐 이제 뭐 한국에 비하면 저렴하네. 이 사이프러스가 그렇게 특별한 그 개성은 없는 나라인 것 같아. 뭐 좀 둘러보고 아까 이제 오전에 둘러보고 느낀 건데 뭐 다른 데 비해서 뭐 특별히 뭐 나은 게 있나? 뭐 그런 생각이 들고, 뭐 물론 뭐 휴양하기에는 좋고 한데 뭐 그렇게 그닥 그렇게 써. 그러니까 여기 위치가 이제 뭐 터키 아래하고 이제 저기 이제 좀 요르단 위쪽인데 이스라엘. 그래서 아마 이스라엘 사람들이 좀 많이 오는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에서 여기 오는 비행기가 많으니까 저가 항공이 취항하고 좀 저렴하고 뭐 불과 뭐 몇만 원의 표가 뜨고, 정작 그리스 사람들은 여기 별로 안 올 것 같고 자기네 나라에 더 좋은 섬들이 많이 있으니까 뭐 크레타 섬이라든가 뭐 기타 등등 굳이 여기까지 올 이유가 없지. 터키에서도 조금 올 것 같고 북쪽으로. 사실 여기 와서 이제 오전에 둘러보고 나서 이제 오후에 별로 이렇게 흥미가 안 땡겨가지고 계속 숙소에 있다가 지금 한 번 더 둘러보러 나오는 중. 어디가 해변에는 이렇게 클럽들이 좀 있어줘야 뭔가 좀 분위기가 생기는데 뭐 이게 뭐 늦은 시간이나 주말에 좀 활성화 될 것 같고. 근데 클럽들이 뭐 이제 있다는 게 어디야? <laughs> 이비자 섬에 또 비할 건 아니니까. 이비자 섬은 엄청 크지 클럽이. 여기뿐만 아니라 저쪽에도 클럽이 있고 몇 개 있더라고 아까 오다 보니까. 아, 그리고 이제 아까 이제 그 오전에 그 자전거를 이제 10유로에 빌렸는데 자전거 타다 보니까 느낀 건데 역시 나는 이 걸어다니는 여행이 맞는 것 같아. 자전거 타니까 이래저래 신경이 더 많이 쓰이더라고. 아유, 하여간 뭐 탈 것은 싫어. 자전거도 싫고 차도 싫고. 여기 뭐 술값 저렴하네. 로컬 비어는 2.4, 위스키류도 뭐 한 뭐 3, 4인데 저렴 저렴. 아, 진짜 내 중동 있다가 <laughs> 여기 오니까 진짜, 야, 참. 이 상대적인 행복감 진짜. 아. 이제 해변가 쪽 아침에 갔던 길 다시 왔는데 뭐 사람은 조금 더 있고 전형적인 지중해 해안. 야, 산토리니에서 보고 갔던 바다를 다시 보고 가는구만. 그러나 특이할 건 없는. 그래, 이런 식의 이제 식당들. 그래, 이게 키프로스의 전형적인 모습인 것 같다. 해변가에. 가격이 유럽권 치고는 조금 저렴한 편이고 일반적인 유럽 물가에 비하면은. 네, 카페 분위기 좋네. 네, 사이프러스는 이런 카페들이 곳곳에 있고 전형적인 바다로 먹고 사는 나라 같아. 전체가 바다니. 야, 이제 오늘 또 이제 여기서 만찬을. 야, 내가 이제 새로운 취향이 생겼는데 소주를 못 먹다 보니까 이렇게 와인을 먹게 되는 또. 근데 이 와인하고 피자가 가장 궁합이 잘 맞더라고. 먹다 보니까. 그것도 피자와 피자. 야, 또 이제 유튜브 보면서 여행 영상 보면서 이렇게 또 이제, 아, 부심 넘어간다. 야, 집에서 먹는 게, 아, 더 편하더라고 이제. 아, 진짜.